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9일 오후 영상인데요. 아, 나 잠시 오후에 바쁘네 바빠. 아씨, 이천 물류창고 한시창 왔다가 하차가 늦어갖고 거의 3시 한 50분 돼서 하차 끝난 거라. 그래갖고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2시간. 와, 그래갖고 검사 도저히 뭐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고려야드 내리고 지금 수출 빈통 하나 이제 막 상차했습니다. 지금 상차하고 사무실에 가서 실 받아왔거든요. 현재 시간은 6시 25분 돼가지고. 아이고 봉동아 고생했다. 아따 마 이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걸리면 1시간만 하면 오는데 넉넉 잡고 2시간 걸리면서 2시간. 아이고 그래갖고 겨우 어떻게 어떻게 해가 내려고 끝내요. 이게 수출 내일 작업인데 이거 내일 오후 2시 작업이에요. 내일 오후 2시 작업. 오후 2시 작업. 평택. 이게 가끔 토요일 날 한 번씩 짐이 나오더라고, 이게. 전에도 가봤는데. 하여튼 2시 작업이라도 오전에 작업을 마치 주더라고요. 전에도 보면은 물건이 생산을, 밤에 생산을 이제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시간이 갈리는데, 밤에 생산이 많이 되면은 오전에 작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아침에 전화를 해주기로 했어요. 휴가철이 되노 일이 없으니까 어거지로 막 이래저래 맞추다 보이, 야, 토요일날 작업분까지 일도 많이 못하면서 억수로 일 많이 하는 것처럼. <laughs> 아, 나 참. 그래도 토요일 작업분이 한 번에 나와서 다행이다. 나는 진짜 직송이나 있으면은 다행이다 생각하고 지금 있었는데 하차가 늦어갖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일주일만 고생하면 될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만 슬슬 하면은 차에서 밤에 잠잘 정도만, 그 정도만 기온이 떨어지면은 괜찮거든요. 밤에도 막 더워가지고 잠을 설치니까 그게 힘들어서 그렇지. 차 댈 데 있나? 아씨, 차 댈 데. 근데 댈 데 있나?
승용차 자리 여기 대표. 승용차도 아직 퇴근을 많이 안 했네. 친구 자리 한 대 대도 되긴 되겠는데 일단은 여기 댑시다. 이제 뭐 승용차 다 퇴근할 건데. 복등이 요래 됐습니다. 일단 차 소통되는데 이상 없고 됐어. 이 차들은 다 일하러 나간 차들이니까 오늘 안 들어올 거고. 아, 현재 시간은 6시 35분이네요. 점심을 국밥을 맛있게 먹었고 저녁 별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궁리하고 있습니다. 차에 있는 거 대충 그냥 먹고 내일 저 평택 가갖고 맛있는 걸 먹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점심 먹은 게 소화가 잘 안 돼갖고 그럴 계획입니다. 아이고, 현재 시간은 9시 40분인데요. 아이고, 그것 때부터 그냥 복덩이 무시동 틀어놓고 잤더니 아이고 잠이 들어가지고 이제 일어났네요. 무시동 일어나니까 지가 자동으로 꺼져 있네. 이거 배터리 용량이 이빠이 내려가면 지가 자동으로 꺼지는 모양이네요. 네, 그때까지는 틀어보진 않았는데, 아, 이제 좀 저 가서 좀 씻고 천천히 출발해가 그쪽 근처 가갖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4분인데요. 씻고 왔습니다. 아유, 씻고 와서 지금 복덩이 시동 걸고 에어컨 좀 틀었습니다. 이제 바로 출발해갖고 그 공단에 가서 자죠. 송탄 IC 내려갖고 가는 게 낫겠더라고요. 맞네요. 내비도 송탄 IC로 빠져나가라는 거 맞네요. 52km, 10시 47분 도착. 자, 출발합시다. 차를 저 안에 가서 돌려갖고 여기서 돌립시다.
잘 보고 돌려야 돼요. 아이고, 여기 사시 잘라 놓았는데 모르고 잡아 돌리다 바로 박아. 이게 왜냐면 운전대 백미러가 있어갖고 바짝 붙은 게 잘 안 보이거든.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야, 안에 사시 빼담구가 되놓으니까 잘 안 보이거든.
300m 앞 북북 IC에서 영동고속도로 방향 오른쪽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4. 차로를 이용하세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여기 우리 집보다 더 자주 오네. 하루에 한 번씩. 야, 일만 많으면 여기 올 일이 없는데. 참. 일단 굿바이. 다음 주에 봅시다. <laughs>
300m 앞 북북 IC 입구에서 수원 북북 IC
의왕 ICD 1기지 게이트 진출합니다. 신호 바뀌었다.
300m 앞 북북 IC에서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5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부곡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오늘은 좌회전 반좌회전. <laughs> 내일 작업이니까 <laughs> 반정도 좌회전. 자, 영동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 아이고야, 이 시계가 10시 넘은데도 고속도로 차가 많네요. 막바지 휴가 떠나나? 금요일이라. 자, 쭉 달려서 신갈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자, 신갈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대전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경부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
현재 주행로는
네, 최신 스마트 터널 경부 동탄 터널입니다. 조명 멋있죠? 자, 이거 최신 터널. 올 때마다 인상 깊더라고요. 네, 쭉 달려서 안성 분기점 왔습니다.
380m
자, 여기서 평택 제천 고속도로 평택 방향으로 우측으로 갈아타겠습니다.
평택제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네, 여기서 평택 방향으로 우회전.
현재 평택제천 고속도로
자, 2km 전방에 송탄 IC 나옵니다. 송탄 IC 내리겠습니다.
진출하십시오.
네, 송탄 IC 진출합니다. 야, 확실히 저 경기도 저 윗지방 도시보다 여기가 좀 기온이 한 2도나 내려갔습니다. 지금 여기 27도 찍히는데요. 아까 의왕에 29도 찍히더라고요. 야, 밤에 자는데 좀 선선하겠습니다. 그런데 도착지 지금 4.3km 남았는데 거기가 공단 안인데 공단 안에는 열기가 아직 안 식었을 수도 있는데 송탄 IC에서 자고 아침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죠.
잠시 후 송탄 4,400m 이어서 460m 좌회전입니다.
아무리 봐도 그 안에 공단 안에는 열기가 안 식었을 것 같죠, 그죠? 송산 톨게이트 진출. 여기 우측에 차 댈 데 많으니까 여기 대놓고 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 기온이 지금 27도로 내려가갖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저 앞에 저 딱 대놓고 여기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갖고 들어갑시다. 예, 뭐 이제 3.8km 남았는데요. 와, 26도 내려갔다. 26도 내려갔다. 확실히 의왕보다 시원합니다. 좋아, 좋아요. 오늘 밤에 자는데 좀 좋겠네요. 자, 복덩이 여기 우측에 송탄 IC, 송탄 톨게이트 빠져나와 가지고 우측에 잘 됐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챙겨 먹고 슬슬 움직여 가지고 회사 앞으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딱 11시인데요. 자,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 뵙겠습니다. Good night. 하하하. 여러분, 날이 바뀌었습니다. 푹 자고 일어났는데요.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10분 넘어가고 있고요. 이제 좀 정신 차려가지고 아침을 좀 챙겨 먹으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한 5시쯤 잠이 깨가지고 뒤척뒤척 하다가 저 영상 열었습니다. 확실히 어젯밤에는 좀 잘만 했습니다. 무시동 에어컨 안 틀고 그냥 잤는데도 그렇게 못 견딜 정도로 덥고 이러지는 않았어요. 이제 슬슬 이제 기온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조금 오전에 물건이 빨리 나와가지고 오전에 상차가 되면 좋겠는데, 자, 일단 아침 챙겨 먹고 슬슬 회사 옆으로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이제 챙겨 먹었고요. 현재 시간은 7시 40분 좀 지나가고 있죠. 자, 복덩이 시동 안 걸고, 이거 복덩이 나올 때 이 전자키가 이게 따라왔거든요. 여기에 배터리 체크할 수 있어요. 이 보면은 지금 24.9 찍히죠, 배터리. 우리 복덩이는 이 메다에 배터리 체크하는 게 없고, 이 키, 이게 전자키 여기에 배터리 체크하는 게 있어요, 기능이. 자, 24.9 있으니까 뭐 시동 걸리는 데는 문제 없고요. 네, 시동 잘 걸리네요. 요즘 나오는 차들은 메다에 전자 그 메다가 돼갖고 모니터에 배터리 용량이 나타나는 모양인데, 우리 복덩이는 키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젯밤에 여기 와서 이렇게 잤죠. 여기 송탄 톨게이트 빠져나와 가지고 우측에 잤습니다. 자, 복덩아, 오늘 또 일이 시작되는데 더운 날씨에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자구나. 아이고, 일이 많이 없으니까 토요일 날도 이렇게 일을 하게 되는데 복덩이 니도 고생이다. 어쩌겠노. <laughs> 자, 내비를 켜놨는데요. 도착지까지 3.5km, 한 10분만 하면 가겠네요.
출발합니다. 오, 탱크로리. 깔끔한 탱크로리. 저 앞에 삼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송탄공단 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광동제약 그 바로 위쪽이에요.
좌회전입니다.
신호 바뀌었다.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쌍용자동차 저 안에 들어가는 길이고, 한 칸 더 가가지고 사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면은 그 진위면 LG전자 쪽 가는 길. 신호 바뀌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도 공사를 오래 해요. 막 택지 조성하고 막 우측에 그래가지고 이게 빨리빨리 공사가 안 되더라고요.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싹 이주 다 해가지고 지금 택지 조성하는구나. 여기 주유소도 있고 있었는데 어마어마하게 넓게 택지를 조성하는군요. 택지인지 공단인지 그걸 참 모르겠네. 공단을 조성하는 건지 택지를 조성하는 건지. 야, 이 좌측에 여기 전부 다 이주 다 했구나. 여기 좌측에 여기 김치찌개 잘 해주는 집이 있었는데 좌측으로는 싹 다 철거 다 하고 이주 다 했네요. 와, 포크레인에 이거 콘크리트 구조물 달고 가네.
1km 앞 수원 평택시 일반 송탄출장소 방면 우회전입니다.
우측으로는 그대로 건물들이 쭉 있는 거 보니까 우측으로는 기존 그대로 쓸 것 같고 좌측으로는 건물 있는 거 싹 다 철거했네요. 여기서 우회전.
야, 이 좌측으로 쌍용 자동차 가는 길이 쫙 있었는데 이 길을 다시 싹 공사를 해버리는구나. 자, 이제 송탄공단 들어왔습니다. 이 좌측이 강동제약이잖아요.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이 앞에 이거 건물도 새로 멋지게 들어섰네. 와, 이 건물 들어선 걸 몰랐네. 여기도 오랜만에 오긴 왔네. 25시 편의점도 있고. 차 댈 데가 있나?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차 댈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차를 여기 대야 될 것 같은데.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기 저 앞에 200m만 가면은 바로 사거리에서 우회전인데 저 카고 트럭들이 쭉 대나가고 댈 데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대야 될 것 같아요. 자, 됐어요. 저 앞에 카고 트럭이 있는데 저기 원래 차를 대놓으면 좋은데 저 바로 앞에 사거리 거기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바로 있거든요. 여기서 대기해야 되겠네. 아침에 오전에 전화 준다 그랬는데 한 9시나 10시 돼서 전화 한 번 더 해보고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복덩이 예쁘장하게 됐습니다. 저 뒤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뭐 버스 되는 데는 이상이 없겠고요. 예, 대놓고 대기하겠습니다. 저 앞에 편의점도 있고 뭐 먹으려면은 편의점 가서 뭐 사 먹으면 되겠고. 와, 이 건물을 새로 싹 지었네. 이거 있을 때는, 이거 없을 때 왔었는데. 부성 유타워. 부성 유타워. 자, 복덩아, 기다리자. 기다리는 게 일이다. <laughs> 우리는 지금 현재 시간은 9시 40분 됐는데요. 회사에서 전화가 왔네요. 차를 그 독고에 대놓으면은 생산하는 대로 바로바로 실차고 그러네요. 자, 들어갑시다.
차 안에 앉아있기가 더워가지고 밖에 인도에 부채 붙이면서 앉아 쉬고 있었는데 전화가 오네요. 아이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요일이라 공단 조용합니다. 저 앞에 사거리 신호등에서 우회전 해갖고 한 60, 70m 가면은 바로 우측에 있는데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우회전. 좌측에는 소방서고요. 후진하는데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그래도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이 회사로 저 팔레트 싸는데 저기로 우측으로 우회전해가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후진 들어가가지고 요 우측으로 딱 붙여놓고 있으면 돼요. 자, 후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컨테이너 문 따주고 이쪽으로 이 쓰레기통 있는 대로 붙여달라 하더라고. 전에 조금 더 후진을 했어야 되는가 모르겠는데요. 일단 다시 옮기더라면 돼도 이리 되면 될 것 같네요. 자, 컨테이너. 옥동아, 그래도 생각보다 좀 빨리 되겠네. 요 담당자님 나와가지고 이야기하는데 한 오전에는 그래도 될 것 같다네요. 아, 오전에만 출발돼도 엄청 수르죠. 11시 45분인데요. 아, 이거 점심시간 안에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갖고 시간 있을 때 버럭 밥 먹는다고 식당 와서 순댓국 나왔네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갈래나 순댓국 맛있게 한 그릇 먹고 갑니다. 아유, 아까는 금방 실을 것 같더니 물건이 안 됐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12시 넘을 것 같아 갖고 빨리 밥이나 무놓자 해가지고 버뜩 밥 먹으러 갔습니다. 아까 그대로네요. 뒤에 한 두 팔레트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다 싣고 실채우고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은 1시 32분. 아, 그래도 2시 안에 마쳤네요. <laughs> 오전에 출발할 줄 알았더만 오전에 출발은 안 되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또 저는 안전하게 부산 국제신항으로 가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도착지까지 341km, 5시 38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1시 38분.